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제가 지금 고차원적으로 만들어놨어요. 고차원적으로 만들어놨고, 회사가 여러분을 기만을 해서 돈 빼가려는 시스템이 아니에요. 이 시스템은 여러분에게 주려고 만든 시스템인데, 이게 복잡하게 안 하면 회사가 망해요. 왜냐하면 제가 어, 제대로 회사를 세 번 말아먹었어요. 근데 실력이 있으니까 저는 재기를 했어요. 웬만한 사람이 재기 못해요. 절대로 재기 못해요. 근데 저는 어, 재기를 했습니다. 재기를 했고, 남들이 정말 그렇게 가지고 싶은 프로그램을 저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, 구십구 퍼센트 성공했어요. 구십구 퍼센트 성공했기 때문에 지금 방송 듣고 있는 분들, 자, 불만 있는 분 제가 알아요. 왜? 본인 니즈가 안 맞거든. 본인 니즈가 안 맞으니까 어, 회사에 어, 컴플레인을 겁니다. 근데 그거를 제가 개개인별로 컴플레인을 못 받아들이는 게, 저는 조직 관리로 돈 버는 시스템이 아닙니다. 네, 분명히 얘기할게요. 네트워크 형식으로 내리 추천으로 해서 돈을 버는 시스템이 절대 아니에요. 이 시스템은. 이 시스템은 저는 전 세계 프랜차이즈를 하고 싶은 시스템이에요. 그래서 현재 어, 필리핀에 저희 허황후황칠 간판이 도배가 됩니다. 필리핀에. 어, 그 정도 만들어 왔어요. 그리고 일본에 드디어 다음 주 일본 갑니다. 일본에 어, 완벽하게 이 허황후가 일본을 전부를 들어갑니다. 네, 준비 다 끝났습니다. 법인부터 공장부터 기계부터. 그러니까 필리핀하고 일본은 우리 황칠 비누 공장이 다음 주에 어, 모든 준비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끝나요. 그러니까 저희 회사는 어, 제가 오란다고 이제 안 갑니다. 어, 저를 만나시려면 오셔야 돼요. 오셔야 되고, 저희 회사는 지금 현재 부산 공장, 대전 공장, 필리핀 다바오시의 공장, 일본 오사카의 공장, 직공장 네 개를 갖고 있는 중견기업입니다. 어, 이제는 중소기업에서 벗어나는 시점이에요. 시점이라서 어, 저를 만나는 거는 갈수록 힘들 거예요. 힘들 거고, 어, 여기 강남, 자, 어, 여기 강남, 저 뭐, 딴 지사를 얘기하죠. 이 강남 사무실에서 어, 제가 조금 서포트 해줍니다. 서포트 해줘서 여기 우리 서울 팀들이 오셔가지고, 어, 지갑을 잘 모르시고 회원가입하는 걸 잘 모르겠다 하는 거는 여기 우리 담당 최규용 이사님을 제가 필두로, 어, 시작을 하니까 열심히 전산을 좀 배우시고, 어, 안 배우시면 돈 못 법니다. 그리고 멈춰 있으면 돈을 못 벌어요. 저희들은 무조건 움직여야 됩니다. 그리고 얘기한 대로 저희 회사는 직판 구조예요. 직판. 공장과 소비자가 직접 만나는 그 중간 유통 수익을 소비자한테 팔십 퍼센트 다 줍니다. 팔십 퍼센트입니다. 진짜 정 수익의 팔십 퍼센트 다 주는 프로그램이고, 어, 요 프로그램은, 어, 제가 대장이죠. 이 대장이 <laughs> 욕심을 내면 안 돼요. 욕심내면 이건 무조건 회사가 깨져요. 어, 그래서 저는 월급쟁이입니다. 저는 월급쟁이고, 앞으로 얘기한 대로, 어, 저희 회사가 발행한 코인으로는 저는 돈 안 법니다. 절대로 제가 개인적으로 코인을 파서 제 개인 이익을 취하지 않습니다. 어, 지금 저희 회사가 발행한 코인은 여러분들 거예요. 코인 값이 내려가고 코인 값이 올라간 거는 여러분들이 만드는 거예요. 제가 만드는 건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돼요. 여러분들이 팔자고 쫙 들어오면 내려갈 것이고, 사자 하시면 올라갈 거예요. 요 알고리즘을 여러분이 잘 아셔야 돼요. 그냥 무턱대고 우리 코인 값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만 생각 대부분 합니다. 네, 우리 코인 값이 올라간다고 생각하는데, 어, 제가 한 육 년 정도, 어, 코인을 하다 보니까 코인을 발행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. 코인을 만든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상장하고 나서부터 전쟁이더라고. 그냥 상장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자, 예전에는 자, 우리 코인 상장한다 라고 사람들을 현혹시킵니다. 그러면 사람들한테 돈을 받아서 와, 상장되면 이만큼 더 올라가겠지 하죠. 올라가겠지 해서 하는데 막상 상장하고 나면 확 내려가요. 확